오늘은 세이코인의 시황과 흐름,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까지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특히 현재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지지와 저항의 구간, 차트에서의 기술적 변화들, 그리고 세력의 매집 여부 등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더 자세한 분석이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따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세이코인은 업비트 기준 이백칠십구 원에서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약 삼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어, 단순 하락이 아닌 흐름의 전환 신호일 수도 있어서 이번 구간은 중요하게 보셔야 합니다. 차트를 보면은 지난 시월 초까지만 해도 사백 원 이상 구간에서 머무르던 가격이 중순 들어 급락세를 타며 삼백 원대 지지선이 붕괴되었고 이후 줄곧 하방 압력이 강한 상태였죠. 어, 특히 시월 십이일과 십삼일 사이에 나타난 대량 매도 캔들과 볼륨 급증은 세력의 이탈 혹은 손절 물량 출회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어, 이 구간 이후엔 반등 시도가 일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 패턴이 이어졌습니다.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현재 세이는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하단에 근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며칠간 횡보 구간을 유지하던 모습에서 오늘 하방 이탈이 다시 나타났다는 점은 주의 깊게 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흐름에서는 밴드 reversion이 일어나 반등이 시도될 수 있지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단기 dead cat bounce로 끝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어, 특히 알에스아이 지표도 과매도권에 근접한 상태이지만 아직 명확한 반등 신호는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엠에이씨디 역시 아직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한 모습으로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주목할 지점은 이백칠십 원대 초반입니다. 어, 지난 시월 중순 이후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바로 이 가격대였기 때문에 해당 구간이 무너진다면 이백오십 원 이하까지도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반등이 시작될 경우엔 삼백 원 부근이 가장 먼저 맞닥뜨릴 저항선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 수차례 지지와 저항이 교차했던 가격대라 재돌파 시 힘이 실릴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가 저점일까요? 아니면 더 빠질 자리일까요? 사실 이건 단정 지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시월 말부터 이어진 저점 상승 시도와 거래량의 일부 유입은 세력의 수렴형 매집 가능성을 염두에 둘 만한 포인트입니다. 아직 명확한 상승 전환 신호는 없지만 하락 추세가 어느 정도 둔화되고 있는 구간에서 매집형 거래량이 동반된다는 점은 유의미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역시 개별 투자자들이 섣불리 진입하기보다는 보다 확실한 패턴이 만들어지고 나서 접근하는 게 유리합니다. 어, 세력 입장에서도 현재는 추세를 돌리기 위한 에너지를 비축하는 단계일 수 있기 때문에 큰 변동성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 최근 이슈 측면에서는 어, 세이 mainnet 업데이트와 관련된 일부 개발자 포럼의 언급이 있었습니다. 예, 하지만 아직 대형 거래소 추가 상장이나 제휴 이슈 혹은 생태계 확장 등과 관련한 굵직한 뉴스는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는 현재 세이를 장기 생태계 기반 프로젝트로 분류하고 있지만 여타 엘일 프로젝트와의 경쟁에서 강점을 보여주기 위해선 아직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수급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단기 급등보다는 박스권 흐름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세이는 하락 추세의 말미 구간에 들어서 있는 가능성이 있으며 이천칠백 원 초반 구간이 무너질 경우 추가 하락이 우려됩니다. 그러나 최근 일정 부분 매집 시그널이 관찰되고 있다는 점에서 반등 가능성도 함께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추세 전환 여부는 삼백 원 돌파 이후의 가격 유지 여부에 달려 있으며 그 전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리스크를 고려한 접근이 중요하겠죠. 만약 이 구간에서 본격적인 상승 전환이 시작된다면 시장 분위기에 따라 삼백이십 원에서 삼백오십 원 구간까지 단기 반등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번호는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예, 텔레그램에서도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채널을 운영 중이며 에이아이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어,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선별한 당일 이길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